그런 것 같아.
열받은 것 같은데?
안 그런 날이었나?
아니라고?
소경 올 때 아니야?
어? 아, 귀 아파.
1번,
아, 바꿀 거 많네, 씨.
어,
석영 알아서 다 바꿔줘.
아, 우기님이 바꿔줘요?
1, 3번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야?
아무나 바꿔주세요.
1, 3번 바꾸고 3, 4번 바꿔야 돼. 아, 저 마소 때문에 자꾸 꼬이네.
아니, 3, 4번을 바꾼다고?
3, 4번은
마소가,
1, 3번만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저기 뭐냐, 저 뭐냐.
아니, 킴이 수비수고 마소가 4번.
마수가 저기 빅맨.
맞네.
내가 바꿀게요.
네.
저거 별론 것 같아, 종결자. 리바를 하나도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바로 가죠. 우기님이 바로 마소 가고, 성현이 바로 젤로 가.
네,
오케이.
이거 바로 그거 가.
왜 자꾸 치지? 소리 소리?
힘 가.
바꾸는 거지.
다 바꿨어요.
빨라 빨라.
어우, 씨, 딱 뻔했어.
타이머, 타이머.
화이팅! 화이팅!
골지에 비하면 확실히 느리다, 느리긴. 아, 이연병은 또 털려.
나이스. 나이스.
아, 좀 멋있는 것 좀 하지. 씨.
골지처럼 시원하게 치고 나가는 맛이 없네.
금으로 바꾸면 못 바뀌.
아비,
까비.
좀 뭔데?
까비 까비. 나이스 컷.
아, 튕겼다. 아, 아, 나이스.
아비,
두 개?
센터.
와, 클램프를 좀 끼고 올 걸 그랬네.
Nice.
나이스.
야, contact이 안 나가네.
여기 아마 로테 돌 거예요. 들어가.
Alley-oop이란다. 레이업을 올라가네.
저도 깜짝 놀랐어.
이거 로그인님이 가세요? 안쪽.
네.
나이스.
Nice.
나이스.
아니,
Nice cut.
나이스. 인지야, 찍어라.
Nice. And one 까비.
저거 왜 이렇게 기냐? 반으로 오지게 조금씩
까비.
이렇게
아,
나이스. 잘 주네.
아이, 까비.
까비.
Sorry, sorry, sorry. 제가 코너 갔어야 되는데, sorry요.
까비. 나이스.
Nice and one!
쉣.
저게 파주지?
주영이었으면 놀라서 흘렸을 텐데.
어디까지 끌려 들어가는 거야, 내가? 잠깐 봐줘, 저거. 아이씨, 저배!
까비, 까비.
저랑 가주세요, 그냥.
네네네.
될것 같았다. 오, 다행이야. 나 잘 줬다. 나이스.
아, 팀이네.
네, 감 잡는 시간임?
예.
나이스.
나이스.
앞에.
감 잡는 시간 인정이지.
예.
슛 두 번까지는 감 잡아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다른 학교 오면.
나이스.
Nice.
까비.
보고 있어요. 저는 막으시고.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앞에, 앞에.
야, 뭐야, 뭐야, 뭐야.
아, 까비 아깝다.
아니, 어디로 뛰어가는 거야, 쟤는.
나이스.
Nice.
나이스.
아이씨.
나이스.
나이스.
속공 쏠쏠하게 뛰네?
<laughs> 달아 달아.
재밌나봐? 좀 재미 느껴진다, 재미가.
안 되지.
<laughs> 어디서 뛰는 거야, 내 캐릭터는?
픽 걸어주세요. 픽, 슈터 픽. 까비.
아, 비비가 비었다. 와, 이거 알았는데.
어디?
저거로 올라간다고?
아,
Nice, nice.
아야.
판다.
나이스.
나이스.
와, 뭐야?
뭐야?
아, 뭐야.
들어갔으면 진짜 모니터 다 깨부셨다.
엔더, 아, 까비, 까비.
아, 바나나 저쪽에 있었네. 뒤에 있는 줄 알았다.
뭐야?
<laughs>
일부러 맞추시네.
꺼져, 이 뚱땡아.
아이고, 깜짝.
나이스.
나이스.
아.
네. 뭐야? <laughs>
하지 마.
Oh, shit!
어.
아.
오케이, 이거 우기님 박제시키죠?
아, 빠르네.
저거 그거잖아. 종결자인가?
네, 맞아요.
속도 90 나온다던데?
저 개빠름.
네.
진짜 자이언 같다 저거.
괜찮네.
저게 4번 빌드 지금 제일 좋은 빌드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다 돼, 다.
물가가 안 되는 것 같던데. <laughs>
에?
저 아마 못하는 걸 거예요. 네.
아, 그런가?
네.
그냥 골밑만 막아야겠다. 혼자 버리고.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까비.
뭐야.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거 내전인데, 이거?
아, 근데 저기는 이걸 딸 수가 없네. 뭐야, 무슨 플레이야, 저거?
뭐야 이거.
<laughs>
와, 씨 selection 미쳤다.
와, 리얼 넉나간 플레이인데?
전설이다.
보다가 넋이 나가겠는데, 뭔가? <laughs> 샷! 아. 주기 전에 말해야겠구나.
Go.
대야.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손에 안겨줬네, 그냥.
아이, 빨리 들어와.
파주는 alley-oop 받는 맛이 쏠쏠하지.
아, 안 비벼졌어.
까비, 까비.
나이스 패.
나이스 패.
오,
와,
아, 지렸다. 급하게 A 눌렀는데.
<laughs>
다행히 저기로 갔네.
저 상황에서 선택할 사람 아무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보고 줬다고 <laughs> 아무도 얘기 안 했는데.
<laughs> 아, 가만히 있었으면 뭐 있으면 보일 거야.
저 상황에서 아이폰 쓸 사람이 없.
근데 너무 양심 없는 것 같아가지고.
아싸, 인투 터졌다.
나이스야.
뭐 해보려고 하지, 그지?
나왔다.
오케이.
<laughs>
<laughs>
상황 바로 커대.
나이스. 아, 좋다. 콜 좋고 반응 좋고. 하지 마.
와우!
와.
몇 바퀴를 돌아버리는 거야?
덩크는 해버리네 그냥.
노 밖으로 들어가네, 그냥.
오케이.
오, 오.
나이스.
올주 괜히 키웠나? <laughs> 파주가 훨씬 잘 되는데?
이게 또 근데 올주를 갑자기 상대하면 또 그게 또 다르더라고요. 그렇게 바꿔서 오면.
선택지가 많아지니까.
예.
어, 이게 안 뜯겨?
하지 마.
나이스.
나이스. 아, 편하다. 저쪽 계속 공격하는 것 같은데 왜 점수가 점점 벌어지지? <laughs> <laughs> 까비.
아, 그래서 벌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
안 되겠다. 킴 혼줄 내줘야겠다.
통장 지리네.
아, 진짜, 이씨.
오케이.
켰는데.
바로 방향이 좀 돼야 되나?
잘린다.
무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거?
뭐야, 저기 턴오버가.
뚱땡이 앞에서 존나 열심히 하네. 아니, 좀!
불 끄게 만들 생각인가 본데.
버스 잘잘하네.
아 진짜 박스 쳐주는 사람의 존재가 너무 소중하다 진짜.
전판에 마소보다 제가 박스 열심히 쳤을걸요.
아니 스탯에서 차이가 나요 진짜. 센터가 스탯에서.
예.
<laughs>
잘 나가는데?
아, 내가 박스 쳐. 아, 내가 지고.
아, nice good D 뭐야?
나이스.
<laughs>
응, 안 돼. 아, 왜 여기서 스크린 걸고 계세요, <laughs> 로그인이?
어? <laughs> 아니 못 들어가게 하려고 그랬지. 난 들어가는 줄 알고.
예.
마무리가 없진 않은데 좋진 않아요.
예, 오케이.
아니, 나 리바 따로 들어가는데.
<laughs>
앞에서 <laughs> 스크린 있어서 리바 걸고 계셔.
아니 나는 안쪽으로 수비 못하게 하려고 막으려고 했다니까.
아,
<laughs>
편안하구만.
아 오히려 제가 편하죠 지금.
C를 좀 해야 돼.
4번의 중요성.
아니 진짜 박스 치면 내 손에 들어와. 옆에서만 잘 쳐주면 진짜.
수리 차이가 너무 나.
아, 쉣, 아!
어허.
이건 박제네.
좀 나가주지.
이게 박스가 안 좋으면은 내 것 나도 못 잡기 때문에.
좀 나갔으려 했는데.
A 빈다.
슈터. 센터.
나이스.
팅.
아 쏘리.
아,
방금도 박스 안 잡았다.
나이스. 아, 베이스라인만 막으면 돼, 이거.
또 해야지 혼자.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것 같은데.
예. 아니, 몇
아, 지금 역동작 이거. 그냥
없다.
Shit the fuck! 없고.
팅.
안 들어가.
들어갔네.
아이씨. 쓸데없는 점프 너무 많이 떴다.
아, 100번 정말 좋아.
아,
나이스?
오케이.
그거다 무조건
그거지.
100% 보여준다.
<clears throat>
다음 100번?
아, 이게 잘 맞추면 100% 들이 약.
바팀 저 포스트 한번 가능?
아, 설마.
오.
<laughs>
좀 멋있었는데 방금.
좀 불편하네.
아, 이게 안 들어가네.
한,
아, 뛸걸.
씨,
오.
그렇지.
나이스 판단. 그치, 이거는 안 들어가도 우리가 이기겠지.
아우, 나이스.
아, 좀, 시즌 추가해 주시.
아, 존나 들렀는데, 씨발. 캐릭터 존나 둔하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아, 아웃이 안 되네, 저기.
후불.
나이스.
풀, 잘하죠.
샵, 샵.
뭐야 이거.
이상한 거 하시네. 이상한 거 배워서.
난 저거 풀조지 같다 저게.
저거 안 들어가면 풀 좆 아니에요? <laughs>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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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나이스.
Y.
아, 좋다. 되게 편안하다. 승차감 좋네, 이 차. 하지 마.
컨택.
선택.
아, 빠져버리네.
오.
아, and one.
컨택값 보고 있었는데, 씨. 타자하니까 재미나 확실하네.
나이스.
플래시. 아!
아, 나이스.
아니, 잘 먹힐 때 하면 꿀잼이.
안 오셔도 돼.
아씨, 괜히 왔다.
나이스 수비.
뛰.
아, 졸로 튀네.
저 코너 좀 봐줘.
<laughs> 팀 반대?
이게, 내 거는 스틸도 높아가지고 잘 털려.
웬 방금 공천애기가 나한테 떴지? 어이가 없네.
리스트.
저기 야투율이 극악이네.
아,
수비가 좋아서
예, 로테가
이거 뭐야?
로테도 잘하고.
좋으니까
네.
응. 아, 내리바일 수 있었는데.
여기 비잖아, 여기 비잖아.
좀 불편한 거 알지, 석영?
아,
<laughs> 그거 좀 불편한 거 알지, 석영?
그거를
한이바가 생각해도 아니고.
하지 마.
팅.
아, 팀판대, 진짜.
아야.
<laughs> 제트를 달달하게 먹네, 우리 팀.
저 습관이야, 저것도.
예.
요새는 센터분들이 리바 자꾸 안 움직여가지고 특히
이게 자꾸 하다 보니까 보고 주게 되더라고요. RB RB 땡길 때랑 안 될 때랑.
예, 보고 줘야 돼요.
어, 얼추 보이기도 하고.
아, 멋없어. 아.
그러니까.
진짜 좀 멋없긴 했어. 반성해야 돼, 이 정도면.
한 바퀴 좀 돌지 그냥. 아.
이 정도면 self alley-oop도 나쁘지 않았을, 아, 그럼 좀 그런가?
에, 지금씩.
예. 얘기 나, 얘기 나.
어우.
아, 나이스.
오케이, 로테 좋다.
<laughs> 오, 저게 가?
와, 저게 돼?
안 들어갔다.
팅.
와이.
아, 센터 배달 시켰는데, 아.
<laughs> 아, 컨택이 안 나가.
<laughs>
존나 멋있게 찍고 싶은데.
석영아, 그 전방 압박 그만해.
확인.
이번 쿼터에서 점수차 15점 벌어져. 3쿼터에서.
저 더블 스코어라.
더블 칠도 인센만 해.
뒤.
나이스.
오케이.
아, 저거 안 들어가줘야 꿀잼인데.
까비.
젤로 30이야?
우리 파울도 거의 안 했구나.
어.
30이었네.
나이스.
좋아.
야,
어, 진짜 멘탈
<laughs>
온천지 두들겨 맞나, 온천지. <laughs>
아우, 스트레스 받겠다.
짜증나네.
그냥 와서 때리네 그냥.
어허.
이럴 줄 알았어. 이래서 안 올라왔어.
슈터 수비가 없어, 우리.
아우,
겨울아, 귀찮게 하지 마. 어?
정훈이 컷이요?
Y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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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B.
아, 마이가 비는 거였어?
오케이.
존나 잘 돈다. 또 이상한 거 한다. 맞아, 또 이상한 거 한다.
샷 아니면 내 것 같아.
Baseline, baseline, baseline.
오케이.
뭐야, 씨발.
하지마. 와, 다 돌아갔어. 와.
빠르다, 저것도. 패스가 존나 느리게 나간다.
어이구야.
뭐야, 난. 빨리.
아니.
시간 물었고?
찾고 있는데 써버려.
나 포스트, 포스트 한번 포스트. 아씨.
가서 우긴이 스크린 서주죠? 네. <laughs> 아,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아니, 왜 그래?
아니, 스크린 어시스트가 들어왔어. <laughs> 아니, 센터 들고 간 건데.
아이고.
아, 진짜.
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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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아, 쉣.
아, Y 비는다.
아, 그 Y 소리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지금 필터링 되거든요, 귀에서.
그만 쏘셔도 돼요, 우리는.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귀에서 지금 그거 소리.
아이.
에휴, 개민가?
아,
아유. 에휴,
안 들어.
오케이.
뭐야, 왜 들어가는데 도대체?
오, 거의 뭐 르브론인데 이 정도면?
와.
오케이.
이 정도면 카멜로 앤서니지.
아니.
아, 이거 좋다니까요? 왜 못 믿어요?
아, 약 팔지 마세요.
아, 진짜 이거 코너 스페셜도, 아, 이거 코너 스페셜이 터진다니까?
이상한 약을 팔아.
솔직히 하겠죠, 점프슛.
<laughs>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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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이.
Y 빈다, Y 빈다, Y 빈다.
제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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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빈다, A 빈다, A 빈다, A 빈다, A 빈다, A 빈다.
여기,
절대 안 줘.
아, 이거 슛각이 나오니까.
Y 봉이네.
아니, 나 불 켤 수 있단 말이야.
<laughs>
<laughs> 불을 못 켜고 있어. 아까부터 공을 못 잡아서. 무슨 공격이야, 무슨 공격이야. 공 잡을 수가 없어.
와.
오, 오.
야,
아,
야, 저기서 또 만드네. 또.
우리 팀한테 막힌다는 게 이 소리였구나.
나 저 드립을 현실에서 칠 수 있는데.
치면 뭐야, 아무도 안 속잖아.
음.
<laughs> 아니! 씨발 좀!
젤로 화났다.
어라.
젤로 화났어, 지금.
꼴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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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미.
다리 풀어야 하는데.
나 왜 여기 있어?
아니, <laughs> 로그님이 여기 있어, 도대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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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방금 좀 개미 같았다.
너무 자연스러워서 눈치 못 채고 있었어.
자연스럽게 배달시켰는데. <laughs> 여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저 분명히 시키지 않은 컷이다 저거.
그런 것 같아. 아니, 이거 왜 뚫고 나오는 거야?
와.
아, 많이 털리시네 고객님.
아, 이게 왜 뚫리지? 손 들고 있어서 그런가?
아니, 왜 나를, 사람들로.
나 안 주면 3초인데. <laughs>
협박하시네?
와, 이렇게 빡치네.
<laughs>
야, 탄처리, 탄처리. 098 탄처리. 탄처리, 탄처리, 탄처리. 탄처리.
와, 47분 그림 뭐야?
와,
와.
와,
<laughs>
47파.
미쳤다!
안 되는데?
야, 저거 핵이다.
와, 이건 핵이지. 응, 빼봐.
와.
끄세요.
야, 내가 올투로 최대 뛰어본 게 4초인데.
야, 야, 너 데드아이 없지? 석영.
있어요. 동, 동, 동.
아, 똥 있어? 터졌어?
예, 동 터졌어.
와, 근데 나 샤프 그거 불 켰을 때 제하고는 40% 이상
어,
다 터졌어, 그치?
그리 뛰어본 적이 없는데.
음,
야, 이거 가티님 저거 뭐냐? takeover 저거에다가 두 개 다 터져요.
아, 이것도 적용되는 거야?
예, 저것도 다이머 올라갈 거야, 아마.
커버 때문에 그래.
아,
아, 그것도 영향이 있구나. 우인이 덩크 한번 찍으시죠, 우인이 컷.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로그인이 왜 들어가 있어?
아, 방해 공작이 안 통하네. <laughs> 아니, 넣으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아니, 나 센터가 왜 들어가 있냐. <laughs>
<laughs> 나도.
오케이,
아, 아니.
찾는다.
오케이 했는데 못 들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한 거?
<laughs>
아, 나 이거 차징할 생각 없었는데.
야, 잔인하다.
아이고.
아, 왜 자꾸 타임아웃을 부르는 거야?
잔인하다, 잔인해.
아, 씨발, 내 takeover!
가스님, 저 포스트, 포스트, 포스트.
아, 안 돼, 안 돼, 안 돼. 50억이야, 50억이야.
오른쪽, 오른쪽. 아, 나 어시 챙겨줄게, 여기.
아, 챙겨줌?
이미 끝났고요.
이미 날라간 것 같은데, 어시가? 아니!
한 번 더, 한 번 더.
아니, 속지 마요, 속지 마요. 로그인 속으면 안 돼.
한 번 더, 한 번 더.
우긴이한테 속으면 안 돼.
<laughs>
우긴이한테 속으면 안 돼. <laughs>
아,
아, 로그인이도 물들었잖아.
아이, 저게 배웠다니까, 저거. 반칙 얻을 때까지 한다니까, 저거.
아씨.
잡으셨네.
파울 돼버렸네. 뭐야, 나 이마 긁고 있었는데 어떻게 스틸한 거야?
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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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시.
아, X 눌렀는데. 이마 긁고 있었는데 캐릭터가 알아서 스틸했어.
여긴 들어가지. 뭐야, 저거. 왜 비었어?
엘리업! 아! 오케이, 인정.
아, 점프 뛸 거야.
아, 핫존 만들어야 돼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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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
되겠네, 이게? 아니,
파울, 아웃.
젤로 파울아웃 뭐야.
아, 20점 챙겨주네.
아, 시끄러워.
수고요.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뭐야 이거?
아.
와.
뭐.
수
수고요.
수고.
수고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씨 뭐야.
My Career Mode 하려고 하는데 설정에서 인터넷 연결까지 성공까지 다 했는데 저거 왜 저러는 거지?